브랜드는 크기보다 방향입니다. 대기업처럼 광고할 예산도 없고 수백만 팔로워도 없지만 작은 브랜드에겐 큰 브랜드가 가질 수 없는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철학입니다. 이것은 작은 브랜드를 위한 책은 그 철학을 어떻게 실전 전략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집요하게 알려줍니다. 첫째, 브랜드는 사람처럼 보여야 합니다. 브랜드가 마치 사람처럼 이야기하고 행동하고 관계를 맺을 때 비로소 고객과의 진짜 연결이 시작됩니다. 이근상 저자는 브랜드의 디엔에이를 구축하라고 말합니다. 우리 브랜드는 누구지? 라는 질문에 스스로 답하지 못한다면 고객도 절대 기억하지 못합니다. 둘째, 작은 브랜드일수록 더 작게 움직일 줄 알아야 합니다. 작은 브랜드의 강점은 세분화된 취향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부러 몸집을 작게 유지해야 할 사람도 있다는 말처럼 오히려 작음이 전략이 되는 시대입니다. 빠르고 크게보단 천천히 단단하게. 그것이 브랜드의 지속성을 만듭니다. 셋째, 성공의 기준을 새로 정의해야 합니다. 이제는 점유율보다 어떤 삶의 방식을 제안하느냐가 브랜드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지속가능성, 느림의 미학, 진정성 같은 단어가 브랜드 앞에 붙는 시대. 그래서 작은 브랜드일수록 큰 브랜드의 룰을 따라가기보다 나만의 룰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책이 말하는 브랜드는 단지 예쁜 로고와 그럴듯한 슬로건이 아닙니다. 브랜드를 만드는 건 조직 전체의 태도, 리더의 철학, 그리고 소비자와의 라포입니다. 포지셔닝보다 진정성, 설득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 작은 브랜드는 작은 만큼 더 분명해야 합니다. 방향이 선명할수록 브랜드는 작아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 브랜드는 왜 존재하나요? 이 질문에 지금 답할 수 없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 프로필 또는 하단에 가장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첨부하여